음, سميتها محمد.
محمد.
آه، شحال عمري؟
سبعين سنة.
سبعين سنة. دابا فين حرقني؟
ها؟
حرقني كلشي مفاصل.
آه.
هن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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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손가락 손가락 옆 마디도 다 관절이 이렇게 생기고 حرقني مفاصل كله. 음. كلشي. 아, 자, ركبي 무릎도 아프고 발목도 지금 شحال دابا قديمة مريضة.
ها؟
مريضة شحال دابا؟
شني؟
قديمة خمس سنين ولا شحال مريضة؟
هذه الكرش.
امم لا هادي حركني مفاصل خمس سنين.
المفاصل.
كتار خمس سنين.
ماشي المفاصل، أنا شو ما عرفتي أنا ما مريض كيحرقني.
ايوا حرقني هادي رك هادي مفاصل كله.
شوف. عندي النص، عندي النص هذا الجهة اسمعني.
حرقني كرسي هنا. 지금 أصبر أصبر أنا كتاب هنا. 여기가 근비라는 증상인데 근비는 풍사, 한사, 습사가 허한 틈을 타가지고 근에 들어와 정한 곳이 없이 다니다가 혈기와 더불어 서로 어우러져 관절에 뭉쳐서 힘줄과 혈관이 늘어지고 염증을 일으키고 부어오르는 증이다. 근비는 간약이다. 야, 간 기능이 약해서 오는데 이 할아버지도 안경을 썼고요. 안경을 썼고 안경 쓴 사람들이 다 간 기능이 약하니까 제가 그래서 여기 응곡곡 전부 중부, 중봉, 경거, 사 이런 식으로 치료를 해놓고 어, 그 다음에는 오늘은 이게 통증이 어깨 여기가 최고 아프다고 하니까 여기는 이제 부항을 붙이고 사혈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약초 주사도 발라고 이제 이렇게 하면 치료가 완치가 되니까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고 심한 환자는 어, 무릎이 뚱뚱 부어서 그냥 이 걸음을 못 걸어서 이 목발을 두, 에, 두 개나 짚고 오는 환자도 많았거든요. 그래도 이제 완치가 됐으니까 아, 이런 환자는 여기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환자입니다.